흑반입니다. 어, 바이낸스 airdrop이 얼마 남지 않은 것들도 이제 꽤 있습니다. 자, 우선 형들 비트코인 아니네요. 시바이누 골드 있죠. 시바이누 골드. 시바이누 골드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이틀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형들이 본이라든지 여러 코인들이 있을 건데, 어, 상장이 오 대 거래소에서 될 것 같은 대박 예감 있는 코인이다. 시바이누 골드 형들 그렇게 말씀하고 다시 한번 넘어가겠고요. 그 다음에 형들 뭐 지금 보면 여기 또 나와있죠. 본골드가 제가 좀 중요하다 생각해서 한 번 더 언급하고요. 그 다음에 형들 제가 두 개 더 언급할게요. 다이아비트라든지 베이비몽키, 베이비스완 충분히 이름값 할만한 코인이라 봅니다. 자, 요 세 개까지 형들께 제가 언급하면서 일단 종료하겠습니다. airdrop 상장 날짜에 관련된 것들은 실방에서 한 번 더 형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청하십시오.
대다수 코인은 사월, 오월에 팬케이크 상장 예정에 있습니다.